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틴틴의 우진,
진우, 열심히
태승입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하겠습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10대를 뜻하는 teenager와 10대 취향의 팝 music teen pop을 따와서 10대 취향의 팝 뮤직을 하는 아이들이라는 뜻입니다. 틴틴이라는 그 속에 담긴 뜻이 제일 궁금했는데 일단 뜻이 너무나도 좋아가지고 저는 그 틴틴이라는 이름 자체가 너무 기분이 좋았습니다.
네네.
귀여운 투정처럼 들리지만 어리게만 보지 말라는 멤버들의 진심 어린 목소리와 밝은 에너지가 담긴 매력적인 트랙입니다.
네?
입술 쭉 내민 건 절대 너 때문이 아닌걸.
널 위한 미소도 이젠 이게 전부 다인걸.
이렇게나 투정을 부려야 할까요? 숨이 멎게 예쁜 너의 눈을 보면 나도 모르게 얼음.
숨이 멎게 예쁜 너의 눈을 보면 나도 모르게 얼음.
아, 이렇게 얼음.
대중들한테 이제 나중에 좀 과일돌이라는 수식어가 붙었으면 좋겠는데요.
과일돌.
네.
오.
일단 지금은 저희가 상큼하고 더 밝고 그러지만 과일도 이제 무르익어갈수록 더 좋아지니까 네, 더 나중에 갈수록 더 상큼함과 밝음도 보여주는데 나중에 이제 더 멋짐과 더 그런 것도 보여주고 싶어서 과일돌이라는 이름을 하고 싶습니다.
네네. 네. 좋아지고 또 달아지고 하니까. 오. 오. 과일돌로.
네.
오.